한 필지 안에 분양을 해서 그 안에 건축물을 지어서 사시는 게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저희는 아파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면 건축 용도가 여기는 콘도미니엄이에요. 지분을 갖는다, 아파트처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. 말씀드린 평형 1.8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콘도를 분양을 할 때 지금은 이게 콘도니까요. 지금은 한 집을 5분 명의로 사셔야 돼요.
음.
저희 5분, 그것도 타인, 정말 모르는 타인. 그러니까 저희가 이 집을 사고 싶으면 지금 현재 법으로 따지면요, 한 분이 더 있어서 저희 다 모르시는 분들이잖아요. 이렇게 계약을 하셔서 한 집을 나눠서 쓰는 거예요.
아, 그 다부자, 다부자.
며칠씩. 네, 그런 의미죠. 근데 저희는 한 집을 두 분 명의로 사실 수 있어요. 혈연 관계도 상관없어요. 예전에 승인받은 거라서.
10년 전에 승인받아서 그런 거예요?
네. 단지 내에 셔틀도 있고, 네, 세차도 되고요. 기본적으로 저희 라센트라만의 앱이 있거든요.
그런
입주자들만 사용하시는 전용 앱이 있어요. 그쪽에다가 뭐 말씀하시면 청소 서비스도 가능하고, 비용은 발생하지만 뭐 세탁 서비스, 뭐 기타 여러 가지 이런 서비스들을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비용이 투자가 된 거거든요. 그쪽 측 주장은 10년 전에는 이 집이 10억이었는데 7억에 팔았다. 자기는 실거래가는 그러니까는 이 NPL 공채로 떠온 거는 3억인데 4억이라는 걸 수익을 봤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. 어쨌든 이쪽 주장은 그러니까 10억짜리를 7억에 사는 거랑 3억짜리를 7억에 사는 거랑 느낌이 틀리다. 이거에 주장하고 싶은 거죠. 그거에 따른 계약의 해지를 요청하는 거죠. 채권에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. 그 채권 금액이 그 세대가 3억이었다는 거죠. 저희가 또 재투자를 많이 하잖아요. 저 분수 다 고장 났었거든요. 지금 저거 고치는 데만 5천만 원 들었어요. 아까 저희 커뮤니티 안에 계셨지만 커뮤니티 공사비만 20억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기타 수백억의 돈이 들어가는 건데 그들은 그런 걸 생각 안 하는 거죠. 그러니까 3억에 사서 엄청난 마진을 봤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.